햇불 보인다.
햇불 쪽으로 가게?
어.
햇불에 있어. 나 햇불 쪽으로 갈게.
나 햇불 4개 있는 장소에 있어. 여기. 아. 빨리 와. 찍고 있단 말이야.
응, 찾았다.
어디?
나랑 섬이 다르네.
응?
나랑 섬이 다르다.
아침 될 때까지 기다릴까? 어? 방금 이름표가 좀 뜬 거 같은데.
안녕? 나 보였어.
나 보여?
어. 니가 안 보여?
이름표는 안 보여. 니가 가까이, 아파.
보여?
아니.
나 지금 네 앞에 있는데?
진짜?
응.
귀신이다, 씨.
내가 때리는 쪽으로 한번 가봐.
아니다, 아니다. 아.
내 지금 나이도 제일 많아.
손 아무거나 부숴봐.
응, 잠깐만.
어? 뭐야?
방금 숨을 쏟아졌지.
어디야, 니?
야, 잠깐만. 니 한번 나 앞에 봐봐.
알았어.
뭐야?
이제 보여. 가자.
일단 뭐 할래? 계속 장악할래? 아니면은 집 만들래?
집을 일단 동굴부터 찾자.
뭐 여기 넘쳐나. 넘치는데 잠깐만 이거 어딨어?
니 뒤에.
응, 따라와.
난 근데 왜 계속 스킨을 했는데도 초기화가 되지?
응. 응. 몰라?
진짜 잠깐만 기다려.
왜?
떨어졌어.
내가 집질 재료를 좀 많이 만들어놨어. 야, 내가 가위 하나 줄게.
니 어디야?
나 양쪽 좀 나 가위 필수로 나 가위 3개 만들었어. 니 주려고. 여기.
가위는 왜?
응, 가위. 나중에 집질 재을 거. 집 지어야 돼.
야, 동굴이다.
이게 가짠데, 이거.
아, 그렇네. 밤이라서 잘 안 보여.
여기. 여기다, 여기.
그치?
따라온다. 아, 여기다.
나무부터 캐야지, 일단.
니 나무 없나?
응.
진짜?
응.
니는 거기.
나 좀만 줘.
나무 나 지금 얼마 없어.
몇 개 있는데. 그럼 나무 곡괭이만 만들어줘서.
잠깐만.
응.
니 돌곡 내가 나오고 있어.
응. 나 곡부터 줘. 내가 돌곡괭이 알아서 만들게.
응. 일단, 야, 잠깐만, 어디라?
모르고 때렸어.
야, 잠깐만, 침대 2개랑.
돌곡도 하나 만들어야지.
응. 난 방금 들어와서 템이 없잖아.
니 방금 들어왔어?
어.
니 저번에 나랑 같이 했잖아.
몰라? 이 판을 했었나? <clears throat>
나 줬는데.
떨어졌어. 어, 받았어. 근데 내구성이 왜 이렇게 떨어져 있어?
그럼 내가 수박 만들어. 야, 이거 그럼 그대로 놔둘게. 니가 써.
아, 상관없어. 돌곡 만들면 돼.
야, 침대도 하나 줄게. 일단 여기서 자자.
응? 야, 스틱도 만들어줘야지. 내가 돌곡갱이를 만들지.
일단 여기서 자자. 나와봐. 뒤로 와봐.
침대 여기서 만들게?
만들었어.
캐길 잘했네. 자자.
오케이. 야, 나와봐.
어, 야, 금강석이다.
금?
응.
야, 여기는 오케이.
여기, 니 위에 있잖아.
철광석 아니야?
아, 철강석. 야, 위에 어떻게 올라와?
여기.
야, 길을 만들자, 일단. 어차피 도로는 어차피 넘쳐나니까 길을 이쪽으로.
자, 일단 침대 줄게.
됐어, 됐어.
침대 캐. 야, 침대 캐. 침대 캐. 야, 밑에 있는 침대 캐.
내가?
야, 내가 이렇게 해줄게. 네가 받아 먹어.
응, 우와, 뭐.
이거 철광석. 야, 그래, 거기 있어봐.
화로 있어?
야, 잠깐만 여기 있어봐.
구워서 철괴 만들게.
야, 저기. 야, 일단 올라와서 내가 화로 만들어서 가져다 줄게.
응.
니 거 하나, 내 거 하나.
응, 철괴?
내 거 하나, 니 거 하나 만들자. 여기. 바로.
니 어디 있어? 아,
니 거에 두 개 넣어줄게.
내게 어디 있는데?
응.
왼쪽?
이쪽, 이쪽.
여기?
니 앞에 있는 거. 두 개 들어있지?
어, 근데 석탄 있어?
그렇구나.
야, 횃불 좀만 주라.
뭐?
횃불.
여기, 여기.
니나 때린 건 줄도 몰랐어.
응.
철 하나 들고 가고, 철괴.
이제 나한테 나무가 없다.
나도 없어.
하나밖에 없다.
나도.
나무가 햇불로 만들어.
아니, 난 하나도 없어.
응. 야, 한 세트 줄게. 거의 한 세트 줄게.
잠깐만, 아, 잘못 설치했어.
거의 한 세트 줄게.
응, 뭘?
햇불.
응.
여기, 이것도 캐고 햇불. 이거 햇불.
응?
이렇게 이거.
아니야, 필요 없어. 괜찮아.
화로 옆에 있는 거.
이 정도면 괜찮은데? 61개면 괜찮다.
오, 잠깐만, 이게 햇불 설치되네.
조약돌로. 나 일단 위로 가는 건
야, 나는 여기 근처에 있을 테니까 나무 좀 캐와.
응, 밖에 있어, 나 지금.
야, 잠깐만. 내려와봐.
응?
야, 철곡도 만들어줄게. 아니, 철 이거. 이름 뭐였더라? 아, 도끼, 도끼. 야, 아까 거기로 와봐.
응. 어, 잠만. 철광석 좀 캘게. 아, 잘못했다. 돌로 캐버렸네.
야, 잠깐만, 그거밖에 안 나와. 나와봐, 내가 캐줄게.
아, 돌곡은 없나?
야, 잠깐만 와봐. 여기 내가 캐했거든, 철광석.
응.
빨리 와봐, 먹어.
응.
야, 일단 나와. 내가 캐던 거 있으니까.
야, 뒤에 더 있는데?
이거 내가 캤어.
또 있어.
야, 여기 먹고. 그쪽 깊잖아. 나와봐, 내가 다 캐서 줄게. 먹어.
여기. 아, 니가 왜 캤어? 나 혼자 캘 수 있는데.
먹어, 먹어, 이거 먹어.
어디?
철 두 개.
됐다.
야, 일단, 야, 와봐. 나 따라와봐.
응?
나 따라와봐.
응.
이 방송 듣고 있는 거지.
응. 아, 잠만. 아, 빠졌다.
야, 철도끼 만들고. 맞다, 나무가 없지.
응. 스틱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일단 나무 캐고 올게. 어차피 나무는 금방 캐니까.
나무 하나만 캐서 와봐. 그 다음 내가 철도끼 만들어줄게. 아, 아니다. 그냥 좀 이따 캐자.
아이, 나 벌써 가 있어.
그리고 나무 캐서 이쪽으로 와봐.
응.
그리고 니는 나무 캐고 있고 나는 이거 밑에서 나무 캘까?
그러던가?
응, 응. 잠깐만.
가위로 캐야지. 나무를 가위로 캐기. 나무 그닥 많이 필요 없지? 네, 일단 여기까지 해두겠습니다.